서울 집값 신고가 폭발? 집값이 정말로 섬뜩섬뜩할까요? 섬뜩섬뜩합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서울의 각지에서 신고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속출. 자, 서울 송파구 신천동의 파크리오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이십억이었거든요. 지금 예, 현재 기준으로 국토부 실거래가를 보니까 예, 이십억 오천만 원까지 신고가 났습니다. 강남 도곡동 도곡렉슬 오십구 제곱미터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이십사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억 칠천만 원으로 더 올라갔죠. 마포구 염리동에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 팔십사 제곱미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십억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십억 육천만 원. 계속 신고가가 터진다는 이야기잖아요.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남뿐만 아니라 마포까지 넘어갔다는 이야기잖아요. 마포까지. 그죠? 강북입니다. 그럼 용산은 당연히 넘어갈 거고, 점점 이렇게 넘어가다 노도강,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쪽으로 또 넘어가는 것 아닐까요? 그렇게 되면 서울 전역이 신고가의 어떤 상황이 이루어지고 서울 전역이 신고가 상황이 나온다면 수도권으로도 확장될 가능성 굉장히 높아집니다. 바로 이 부분이 집값이 섬뜩섬뜩하다는 겁니다. 그럼 그런 기운이 있느냐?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 금액을 보면 유월입니다. 십이억 천칠백십팔만 원이에요. 역대 최고치입니다. 역대 최고치. 야, 진짜 난리도 아니. 지난 오월에도 말입니다. 십일억 구천팔백오십팔만 원. 거의 역대 최고치에 가까웠고요. 지금 칠월에는 이대로 가잖아요. 이대로 유월에는 이대로 가면 아직도 날짜가 일주일이나 남았습니다. 그러면 십이억 천칠백십팔만 원이 아니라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뜻인가요? 난리 난 거죠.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 금액이 이만큼 올라간다는 거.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십일억 오천칠백칠십팔만 원을 애저녁에 넘었습니다. 애저녁에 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 아파트 평균 거래 금액이 장난이 아닌 거죠.
물론 서울 전체가 다 신고가가 폭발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똘똘한 한 채 중심으로 예, 강남 삼 구라든가 아니면 역세권의 대단지, 예, 역세권의 대단지 중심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건 사실이에요. 예, 똘똘한 한 채니까. 그렇지만 지금 분위기를 보면요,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 거래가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월에 결국 서울 아파트 월별 거래량이 칠천 건이 넘었습니다. 칠천육십이 건이에요. 이대로 계속 가면 팔천 건 가까이 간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역대 평균치가 육천사십 건이었거든요. 이게 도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만 거래가 그만큼 많이 일어난다는 얘기. 거래도 많이 일어나고 여러분, 거래도 많이 일어나고 거래 금액도 올라가고 그러면 집값이 진짜 섬뜩섬뜩해진다는 이야기가 현실이 된다는 뜻이잖아요. 실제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서울 아파트 월별 거래 금액이 이천이십 년 시월에 오백칠십육 건이 됐을 때도 있습니다. 오백칠십육 건이에요. 지금은 열 배가 넘었잖아요. 열 배만 넘었어요. 이러다가 스무 배 될 수도 있습니다. 스무 배. 그 정도로 말입니다. 거래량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똘똘한 한 채뿐만 아니라 역세권 중심으로 해서 대단지라면 예, 로얄동에 로얄층을 산다는 정완진 티비의 투자 원칙, 그 원칙대로 하면 서울은 이미 점점 점점 역세권 중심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또 예, 수도권 자차도 역세권 중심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지금 예, 아파트는 뭔가 섬뜩섬뜩한 조짐이 굉장히 커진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더 충격적인 숫자는요, 지금 서울 아파트 매물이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팔려고 내놨던 매물을 걷어들인다는 뜻이잖아요. 이것은 집값이 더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걷어들이는 거예요. 칠월 이십삼일 현재 칠만 구천오십 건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지난 사월 사일에는 십만 이천팔십오 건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사월 십일일에 팔만 이천이백구십삼 건입니다. 그런데 칠월 이십삼일에는 칠만 건, 팔만 건이 깨졌습니다. 칠만 구천오십 건까지 떨어졌으니까 연초 대비하면 기재 겨우 육 점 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오천백이십일 건 늘어난 거고요. 물론 이천이십삼 년 사만 구천백구십팔 건보다는 여전히 많기는 많아요. 그러나 이게 흐름을 타잖아요. 흐름을. 흐름을 타면서 더 강하게 흐름을 타면 저는 결국 예, 매물이 계속 거들어들여지고 매물이 적고 수요가 많으면 결국은요 여러분 집값은 올라간다는 뜻이, 서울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 추이를 보면 벌써 십칠 주 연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게다가 매매 수급 지수도 보면 백을 넘어섰습니다.
백을 넘어선다는 것은 여러분 결국 집값이 올라간다는 이야기거든요. 집값이. 이게 여러분 매도자나 매수자 입장에서 집값이 올라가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집값이 올라가려 그러면 매도자 우위 시장이 돼야지 집값이 올라가거든요. 백 점 사는 매도자 우위 시장이 됐다는 거예요. 예, 가격을 자꾸 더 높인다는 뜻이죠. 매물을 걷어들이고. 그래서 제가 서울 아파트 섬뜩섬뜩하다, 신고가 폭발했다, 이거 진짜 위험한 상황까지 만들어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특단의 조치를 내겠다 이야기를 하지만 안 먹힙니다. 제가 봐서는 문재인 정부의 재판처럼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무섭다 생각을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저는 최악의 참사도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부동산 정책은 현장 중심으로 국민들이 신뢰할 만한 정책을 내야 돼요. 정책을 신뢰하지 않잖아요. 그때부터는 패닉 바잉 반드시 일어납니다. 저는 그게 시장의 위험을 굉장히 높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부의 정책 지금까지 잘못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예, 이거 빨리 정신 바짝 차려서 시장 들여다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문재인 정부처럼 됩니다.